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시간 가집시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저희들 잘 돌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받으실 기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 잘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깨달은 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자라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어, 요셉의 일생을 배우고 있어요. 우리 꿈의 사람 요셉 한번 힘차게 찬양할까요?
꿈의 사람 요셉 요셉 어려워도 참았네. 억울해도 참았네. 오랜 시간 참았네. 하나님 주신 꿈 기억하며 하나님 하실 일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네. 우리도 인내해. Let's go. 하나님이 꿈 이뤄주셨네. 하나님 요셉에게 주신 꿈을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 주신 꿈 이루어주신다네. 꿈의 사람 요셉 요셉 어려워도 참았네. 억울해도 참았네. 오랜 시간 참았네. 하나님 주신 꿈 기억하며 하나님 하실 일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네. 우리도 인내해. Let's go. 하나님이 꿈 이뤄주셨네. 하나님 요셉에게 주신 꿈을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 주신 꿈 이루어주신다네.
자, 여러분, 친구랑 펜시점에 갔어요. 평소에 갖고 싶었던 물건 이것저것을 다 바구니에 담아서 계산대에 딱 가져갔는데 친구가 오늘 네 물건값 내가 다 계산해 줄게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맞아요. 너무 기쁘고 행복했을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도 있었겠죠. 이렇게 우리의 물건값을 대신 내주는 것도 감사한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대가를 우리를 위해서 치루어 주신 분이 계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볼 수 있도록 준비해 왔어요. 우리 한번 이것을 보면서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에베소서는 신약 성경에 어, 적혀 있어요. 그리고 바울 선생님이 기록한 성경이죠. 우리 성경의 주소를 잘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자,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피는 누구의 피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흘려주신 그 피를 말하는 거예요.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이라는 말이 곧 죄사함, 죄용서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죄용서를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죄용서는 죄에서 모든 것이 풀려난 그런 놀라운 일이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죄가 깨끗이 용서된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 뜻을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분을 우리 대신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예수님의 피를 믿을 때 우리의 죄를 용서받게 해주셨다는 놀라운 약속이에요. 여러분이 아직 예수님 믿지 않아서 죄를 용서받지 않았다면 오늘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셔드린다면 여러분은 누구든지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십 초만 눈을 잠깐 감아볼까요? 그리고 십 초가 되었을 때 눈을 한번 떠보세요. 십 초예요. 어때요? 십 초가 길다고 느껴졌나요? 맞아요. 눈을 감고 십 초를 센다는 것은 결코 짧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요셉은 그보다 훨씬 긴 시간들을 아주 어려운 가운데서 생활하고 있었죠. 지난주에 배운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요셉은 애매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요. 그런데 그 감옥은 왕의 신하들이 잘못했을 때 오는 그런 감옥이었어요. 요셉이 그 감옥에서도 성실하게 자기의 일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근데 그 감옥에 어느 날 두 명의 죄인들이 왔어요. 하나는 어, 임금님의 음료수를 맡은 술관원이었고요. 또 한 사람은 임금님의 떡을 맡은 떡관원이었어요. 이 두 사람이 감옥에 왔을 때도 요셉은 여전히 그들을 잘 섬기고 또 그들에게 잘 대해 주었어요. 그런데 며칠 후 그들의 얼굴이 어두운 것을 보고 요셉이 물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무슨 걱정이 있습니까? 그때 이들은 자기들이 꾼 꿈을 이야기했어요. 어, 이 꿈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 꿈을 요셉이 해석해 주었어요. 아, 술, 술 맡은 관원에게는 당신은 삼 일 안에 이제 다시, 어, 왕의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떡 맡은 관원에게는 당신은 삼 일 안에 아마 왕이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 하고 슬픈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런데 요셉의 그 꿈 해석처럼 똑같이 되어서 술 맡은 사람은 다시 왕의, 왕궁에 가서 일을 하게 되었고 떡 맡은 사람은 정말 요셉의 말처럼 죽임을 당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는 세월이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그때 애굽의 왕인 바로 왕이 꿈을 꾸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꿈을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어서 너무 답답했어요. 왕은 그 애굽에 있는 꿈풀이하는 사람들을 다 불렀어요. 신하들을 다 부른 가운데 도대체 이 꿈이 뭔지 너희가 해석을 해봐라. 하지만 아무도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술 맡았던 관원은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맞아요. 바로 요셉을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왕은 당장 그를 불러오도록 하여라. 요셉이 왕의 앞에 오게 되었어요. 왕은 요셉, 요셉에게 자기의 꿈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요셉은 말했어요. 왕이시여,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꿈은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왕에게 먼저 알려주신 겁니다. 하고 꿈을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왕이 꾼 꿈은요, 뭐였냐면 아주 못생기고 깡마른 소가 일곱 마리 나왔는데 어, 튼튼하고 잘생긴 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꿈을 꿨는데 그것은 아주 못생기고 바싹 마른 곡식이 아주 튼튼하고 풍성한 곡식을 다 어, 잡아먹는 그런 꿈이었어요. 요셉은 바로 왕에게 이야기했어요. 왕이시여, 지금부터 칠 년 동안은 이 애굽에 큰 풍년이 들 것입니다. 곡식이 아주 잘 될 거니까 다 저장을 해 두십시오. 그러다가 칠 년은 또다시 흉년이 들 것입니다. 그때를 생각해서 아주 지혜 있고 총명한 사람을 세워서 그로 하여금 관리하도록 하십시오. 아니, 이 나라에 어? 요셉 너보다 더 총명하고 또 어, 현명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나는 너를 이 애굽의 총리로 임명하노라 하고 요, 바로 왕은 총리로, 어, 요셉을 그 나라의 총리로 세우게 된 것이었어요. 요셉은 오랫동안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들을 잘 견뎌냈어요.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잘 견뎌냈을 때 놀랍게 총리라는 복된 자리에 앉혀주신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금방금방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대부분 많은 기도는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해요.
어, 친구들이 나를 오해하고 있어서 그것을 풀려니까 금방 풀리지 않아서 친구들과 사이가 좋지 않아요. 또 때로는 성적을 올리려고 열심히 공부하는데도 성적이 잘 올라가지 않아요. 어떤 때는 어, 엄마 아빠가 예수님 믿지 않아서 계속 같이 예수님 믿자고 하는데도 아직도 계속 엄마 아빠가 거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답답한 마음이 들죠. 또 우리 집에 여전히 돈이 부족해서 해야 될 것을 잘 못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아플 때, 우리가 기도할 때 오래 기다려야 되는 일들이 더 많아요. 그러나 요셉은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기에 어디에서나 그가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를 애굽의 총리라는 아주 높은 자리에 세워주신 거예요. 이렇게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은 이제 그때부터 풍년이 들었을 때 곡식을 다 저장을 해두었어요. 그리고 요셉의 꿈 해석처럼 칠 년이 지나자 이제 온 세상에 흉년이 다가오게 되었어요. 요세, 어, 야곱, 어, 애굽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도 이제 곡식이, 곡식을 거둬들이지 못하니까 식량이 점점 떨어지게 되었어요. 그때 요셉의 가족들은 가나안에 살고 있었지요. 가나안에도 역시 흉년이 들었어요. 근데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는 얘들아 뭐하고 있니? 애굽에 가서 곡식을 사가지고 오너라 하고 그의 형제들을 이제 애굽으로 돈을 들려서 보내게 된 거예요. 그들은 총리 앞으로 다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열 명의 형제들은 총리 앞에 절을 하면서 곡식을 사게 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볼 때 여러분 뭐가 생각나나요? 맞아요. 바로 요셉의 꿈이 생각나죠. 열한 개의 볏집단이 요셉의 볏집단을 향해서 절을 하는 것과 또 열한 개의 별이 요셉의 별에게 절을 하는 이 꿈을 비로소 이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거예요. 요셉은 그들이 자기의 형인 것을 금방 알아보았어요. 하지만 요셉은 아는 척하지 않고 통역을 세워서 이야기를 물어보았어요. 너희들은 어디에서 온 것이냐? 우리나라를 엿보러 온 것이 틀림없구나. 아닙니다. 우리는 곡식을 사려고 저 가나안 땅에서부터 왔습니다. 아니다. 내가 보니까 너희들은 틀림없이 정탐을 하러 온 거야. 그러자 형들은 묻지도 않은 가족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 열두 명이 한 아버지의 형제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막내는 아버지와 함께 집에 있고 또 한 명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열 명이 곡식을 사려고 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요셉은 또다시 물었어요. 아니다. 너희들은 틀림없이 정탐꾼이야. 너희들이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나에게 증명해 보이려면 당장 가서 그 막내를 데리고 오너라. 어, 말했어요. 이제 요셉의 형들은 그 말을 듣고는 서로 이야기 나누기 시작했어요. 어, 어떡하지? 우리가 지금 이런 일을 겪는 것은 그 요셉을 팔 때 요셉이 그렇게 구해달라고 애원했는데 우리가 모른 척 했기 때문에 그 죄의 값을 받고 있는 거야. 그래, 그때 내가 좀 봐주자고 했잖아. 하면서 서로 요셉을 팔던 때 이야기를 한 거예요. 형들은 지금 죄로 인해서 마음이 괴로웠던 거예요. 여러분, 죄는 이처럼 우리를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마음을 괴롭히는 거예요. 죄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도 없어요. 그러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죽게 하셨어요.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우리 대신 피 흘려 죽으신 것을 우리가 믿을 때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형들은 자기들의 그 죄 때문에 죄책감에 시달리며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요셉은 너희 중에 한 명만 그럼 감옥에 갇혀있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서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너라 하고 명령하게 된 거예요. 드디어 시몬이 이제 갇히게 되었고 그들은 다 아버지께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아버지 야곱에게 자기들이 당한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 이번에는 막내 동생을 데리고 가지 않으면 우리가 시몬 형도 찾아올 수 없고 또 다시 곡식을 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베냐민을 우리와 함께 보내주세요. 안 된다. 베냐민은 절대 안 돼. 내가 요셉을 잃어버린 것만도 슬픈데 또 베냐민까지 잃어버리란 말이냐. 절대 그럴 수 없어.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자 곡식도 다 떨어지고 다시 양식을 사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어요. 야곱은 어쩔 수 없이 그래, 베냐민을 데리고 내려가. 내가 죽으면 죽지 하고는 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베냐민을 형제들과 함께 다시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보내게 되었어요.
이제 요셉은 형제들이 모두 내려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자기 집으로 다 데리고 가서 점심상을 차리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리고 그가 이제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의 동생 베냐민을 보고는 마음에서 정을 억제할 수가 없었어요. 베냐민은 바로 요셉의 어머니 라헬이 낳은 동생이었거든요. 베, 어, 요셉은 방으로 들어가서 눈물을 닦고 세수를 하고는 이제 다시 나와서 모든 형제들을 차례대로 다 앉혔어요. 그리고는 식사를 했어요. 베냐민에게, 베냐민에게는 음식을 더 많이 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을 다시 고향으로 돌려보내려고 할 때 요셉은 형들의 마음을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옛날처럼 형들이 이기적인지 또 미, 동생을 미워하는지 그걸 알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의 곡식 자루에 곡식을 가득 넣고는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 은잔을 넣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들이 얼마쯤 갔을 때 요셉은 신하를 보내서 그들의 그 곡식 자루를 검사하게 했어요. 여봐라, 너희들은 어찌해서 우리 주인의 그런 좋은 뜻을 이렇게 잘못하고 있느냐? 너희 중에 우리 주인의 은잔을 훔쳐간 자가 있다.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만약에 은잔을 훔쳐갔다면 우리 모두 종이 되겠습니다. 하고 곡식 자루를 하나하나 봤을 때 마지막 베냐민의 자루에서 요셉의 은잔이 나오게 된 거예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야? 누가 이런 일을 했단 말이냐? 그들은 너무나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그 곡식을 들고 다시 요셉에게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우리 모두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아니다. 이 자루에 곡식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된 자만 종이 되면 될 것이다. 아닙니다. 우리는 결코 동생을 여기 혼자 두고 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종이 되겠습니다. 이전의 형들이 아니었어요. 형들은 이제 변화되었던 거예요. 동생을 위해서 서로 자기가 종이 되겠다고 말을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것을 본 요셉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주변에 있던 사람들을 모두 물러가게 하고는 그 형들 앞에 섰어요. 그리고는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저 요셉입니다. 형님들이 애굽에 판 요셉이라고요. 저를 보십시오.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 요셉이라고? 예, 형님, 형님들이 저를 애굽에 팔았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형님들이 팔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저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 애굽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요셉은 자기의 그 어려웠던 시간들이 결코 형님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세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고 오래 기다려야 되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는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언제나 돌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인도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잠잠히 기다릴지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성적이 잘 안 올라도, 부모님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친구들 간에 오해가 생겨도, 우리 집에 돈이 없어서 마음껏 쓸지, 쓰지 못해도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거예요. 바로 요셉은 그것을 믿었던 거예요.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제 요셉은 얼른 가서 아버지와 남은 모든 가족들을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앞으로 오 년이나 더 흉년이 있을 겁니다. 제가 형님들과 가족들과 아버지를 잘 섬기겠습니다 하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셉은 이제 아버지를 모셔오기 위해서 가마와 또 곡식과 선물들을 많이 보냈어요. 이제 그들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오게 되었죠. 야곱은 요셉을 만나는 그 순간이 너무나 기뻤을 거예요. 요셉, 네가 살아있었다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나는 이제 너를 본 것만으로도 죽어도 아무 한이 없다 하고 야곱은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 야곱은 그곳에서 얼마간 살다가 이제 늙어서 죽게 되었어요. 그러자 요셉은 야곱을 자기 고향 땅에 이제 묻어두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자 형님들은 또다시 걱정이 되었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요셉이 우리를 잘 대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우리에게 보복을 하는 거 아닐까? 원수 갚으려고 하는 거 아닐까? 라는 염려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요셉은 그 형들의 염려를 알고 말했어요. 형님들, 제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형님들이 저를 나쁘게 보냈지만 그것을 오히려 좋은 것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형님의, 형님들의 생명과 우리 가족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저를 이곳에 먼저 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염려하지 마시고 제가 이제 형님들의 가족들과 자녀들 모두를 돌보겠습니다 하고 크게 형님들을 위로하게 되었던 거예요. 요셉은 형님들을 완전하게 용서하게 된 것이지요. 이런 완전한 용서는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되 완전하게 용서해 주셨어요. 애굽은 일생 동안 이렇게 총리가 되기까지 이십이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그동안 요셉은 자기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성실하고 또 정직하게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신 거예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모두 살리는 놀라운 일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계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가 잘 이해 안 되고 어렵고 힘든 그런 시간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거예요. 우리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친구들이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 어려움을 견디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아서 여전히 죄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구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이 카톡이나 또는 에스엔에스로 전도사님에게 연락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도와드릴 수 있어요. 우리, 어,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요셉의 일생을 보면 이해 안 되고 어려운 일들이 너무 많았지만 요셉은 어디에서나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총리로 삼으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지금 어려움이 있고 또 견디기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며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사월 삼일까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 사십 일이라 해서 사순절 이렇게 보내고 있어요. 이제 더 깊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예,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어, 삼월에는 요한복음을 읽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 요한복음 일 장부터 끝까지 이렇게, 어, 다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이제 개학하고 열심히 학교 다니는 친구들 있죠. 건강하게 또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여러분이, 음, 구별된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래요. 우리 주기도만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안녕.